우리는 살아가면서 참으로 힘든 일을 많이 보고 또 겪게 됩니다. 요즘같이 각박하게 세상이 돌아가는 시기에 앞으로 다가올 한 치 앞도 모른 채 하루하루 채워나가기 바쁜 요즘 세상입니다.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너무나 고마우신 내 부모, 형제들에 대한 시선도 예전만 못한 것 같습니다. 요즘 오십 대, 육십 대를 낀 세대라고 합니다. 자식에게는 무한봉사를 강요당하며 봉양은 못 받게 되지만 부모님은 모셔야 하는 샌드위치 세대라고 합니다. 칠십이 넘은 늦은 나이에도 백 세 이상 사는 세상이다 보니 부모님을 모실 수밖에 없는 어려운 처지의 어르신들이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피폐해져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나락으로 가고야 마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 주변에 이런 어려운 상황에 봉착한 이가 없는지 한 번 정도는 살펴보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례를 듣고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을지 현인의 말씀을 통해 같이 배우는 시간이 되어 보시겠습니다. 어머니 병간 후 제 삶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일흔두 살이고 저희 어머니는 아흔 살입니다. 제 집은 비좁아서 어머니를 동생 집으로 모시고 제가 어머니 병간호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어머니에게 요양원에 좀 가시자고 하니까 요양원에 가면 죽는 걸로 생각하시고 안 가시려고 해요. 이렇게 안 가시려는 어머니를 억지로 보내는 건 너무 불효인가 싶어서 결국 집에서 모시고 있어요. 하지만 저도 일흔두 살이고 제 삶이 있는데 어머니한테만 매여 있으니까 마음이 너무 괴롭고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겠어요. 이런 제가 불효한 자식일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효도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효도한다는 소리 들어서 뭐해요? 우리나라 도의상 부모님을 가기 싫어하는 요양원에 억지로 맡기면 제 양심이 좀 바르지 못한 것 같아서요. 윤리 도덕에 나를 맞추지 말고 먼저 나를 보세요. 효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 불효냐 아니냐 이런 관점은 옷에다 사람을 맞추는 것과 같아요. 옷을 지어놓고 거기다가 사람을 끼워 맞춰서 발을 자르고 머리를 자르는 거예요. 반대로 옷이 작으면 사람을 억지로 늘리는 것과 같다는 말이에요. 사람이 먼저고 사람에다가 옷을 맞춰야 하겠죠. 효라든지 불효라든지 하는 윤리도덕을 먼저 놔두고 거기다 나를 끼워 맞추려고 하니까 지금 힘든 거예요. 그런 거 따지지 말고 먼저 자기 상태를 한번 보면 질문자도 일흔두 살이니까 늙었잖아요. 질문자는 남한테 의지 안 하고 자기 몸만 건사해도 인생을 굉장히 잘 사는 거예요. 부모님을 안 돌봐도 질문자한테는 아무런 죄가 안 됩니다. 하나도 안 돌봐도 괜찮아요. 요양원에 보내는 것도 안 하고 그냥 동생 집에 놔두고 질문자는 없어져 버려도 괜찮아요. 모두 웃음. 그러면 내가 죄인이냐? 죄가 아니에요. 요양원에 모시든 집에 모시든 간호를 하든 간호를 안 하든 죄는 안 됩니다. 질문자의 목소리가 한결 편안해지고 얼굴도 밝아졌습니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데 또 생각해 봅시다. 올 여름에 한 노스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내가 바쁜 줄은 알지만 나 좀 보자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겠습니다. 일주일 후에 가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저로서는 최대로 시간을 당겨서 일주일 후에 날짜를 잡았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그 스님께 무슨 일이 있는지 다른데 알아보니까 암이시라는 거예요. 의사가 오래까지 살 수 있다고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 병문안을 갔어요. 그때 마침 외국에서 온 손님이 있었는데 이 손님을 차에 태운 채 바로 노스님께 갔어요. 그 손님한테는 절 구경하라고 하고 노스님과 대화를 나누었어요. 노스님은 정정하게 앉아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쁜 사람 오라 해서 미안하다. 그런데 내가 죽기 전에 한번 만나보려고 그랬다. 내가 죽은 뒤에 너도 문상 올 거 아니냐. 아이고 당연히 와야죠. 그래, 내가 죽은 뒤에 내가 온들 내가 너 온 줄 알겠냐. 또 내가 온들 내가 어디 있는지 알겠느냐. 서로 모르는 거 괜히 오고 가고 하지 말고 나도 너 온 줄 알고 너도 나 있는 줄 아는 때에 한번 보는 게 낫지 않겠느냐. 큰 스님 말씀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습니다. 모두 박수. 그렇게 두 시간 얘기를 나누고 제가 가려고 인사드리니까 그래, 이게 마지막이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때가 유월이었어요. 연말까지는 사실 거라고 생각했으니 이제는 자주 가봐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또 오겠습니다. 이러고 돌아왔어요. 그런데 돌아오고 삼 일이 지났을 때 신문에 부고가 딱 났어요. 제가 자칫 잘못해서 일주일 지난 뒤에 갔으면 돌아가신 뒤에 갈 뻔했잖아요. 그러면 누가 후회할까요? 제가 후회하겠죠. 저는 이렇게 후회하는 일을 예전에 한번 했거든요. 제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항상 바빴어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듣고서야 집으로 갔습니다. 갔더니 누님이 제 손을 잡고 아이고 엄마가 너를 보고 싶어 했는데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가 얘는 왜 안 오나 그러시니까 누님이 걔는 바쁘잖아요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러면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아이고 세상에 바쁘다 바쁘다 해도 내 죽는 것보다 더 바쁜 게 어딨노. 자기 하는 일은 오늘 못하면 내일 하면 되지만 내일 죽는 거는 오늘 못 보면 내일 못 보지 않느냐. 이 얘기를 듣고 저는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예요. 제가 조금 게으르면 어머니가 너 이러려면 그때 좀 오지 이러실 거 아니에요. 지금도 어머니가 오라고 하면 바빠서 못 가요 할 정도로 살아 제가 불효를 안 하는 거예요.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제가 노스님을 뵈러 가야 하나 안 가야 하나 하는 걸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제가 노스님에게 간 것이 결과적으로 노스님을 위해서요. 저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나를 위한 선택. 네, 병문안 가서 제가 좋았어요. 질문자가 이제 결정을 해야 해요. 효니 불효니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질문자가 생각할 때 아이고 잘 돌아가셨다. 어머니가 돌아가신다 해도 우선 내가 살아야지 어떡하나 이런 마음이 든다면 어머니를 안 돌봐도 죄가 안 돼요. 그런데 돌아가셨다고 했을 때 아이고 내가 조금 더 돌볼 걸. 내가 그것도 못했네 이런 마음이 든다면 후회가 오래가요. 후회가 오래가는 게 나아요. 조금 돌보는 게 나아요. 모두 박수. 질문자가 이제 거기에서 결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돌아가신다 해도 전적으로 돌보는 건 난 못하겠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죄의식이 안 든다는 거예요. 질문자가 너무 힘들면 어머니는 놔두고 자기 인생 사세요. 그렇더라도 나중에 후회 안 할 만큼은 가끔 가봐야 하겠죠. 질문자는 나는 한 번씩 가서는 안 되고 전적으로 붙어 있어야 후회가 안 되겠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한 번씩 가는 게 낫겠느냐. 전적으로 붙어 있어야 후회가 안 되겠느냐. 아예 안 가도 후회가 안 되겠느냐. 이건 질문자가 결정하면 돼요. 효니 불효니 따질 필요가 없어요. 어머니를 억지로라도 요양원에 모셔도 되겠습니까? 돌볼 사람이 없다면 그 길밖에 없잖아요. 다만 그건 질문자 혼자 결정하면 안 되고 동생들과 의논해서 결정해야 해요. 나는 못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래? 동생들도 요양원에 모시자 하면 요양원에 모시면 돼요. 그런데 요양원에 모셔봤더니 어머니 살이 막 빠지고 정신이 더 없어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면 집으로 모셔야죠. 모두 웃음. 집으로 모시니까 제 생활이 전혀 안 돼요. 그러면 요양원으로 모셔야죠. 하지만 지금 질문자처럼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요양원에 모신다 하면 그 결과로 나타나는 모든 걸 감수해야 해요. 내일 돌아가신다 해도 내가 후회를 안 해야 해요. 나는 하는 만큼 했다. 더 이상은 나, 나도 살아야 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리고 돌아가셔도 잘 돌아가셨다. 살 만큼 사셨다. 이렇게 딱 정리를 하는 것이 해탈의 길이에요. 이게 괴로움이 없는 길입니다. 반면 그렇게 했을 때 내가 후회할 것 같으면 혼자서 여행 좀 다니다가 나중에 괴로워하는 것보다는 지금 조금 돌보는 게 나한테 더 낫다는 거예요. 어머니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할 거냐는 문제예요. 지금 질문자가 그걸 딱 결정해서 선택하면 돼요. 멀리 제주도에서 온 칠십 대 할머니도 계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난하여 이 집 저 집에서 자란 할머니는 길거리에서 칼을 맞기도 하고 교통사고로 두 번 죽었다. 살아났으며 집에 도둑도 여러 번 들고 남의 집을 불러 다 태우기도 했답니다. 할머니는 어릴 적부터 왜 이런 불운한 삶을 사는지 궁금하다고 질문했습니다. 칼 맞고 교통사고 나고 도둑 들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힘들었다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결국 지금 살아있어요? 죽었어요? 지금 살아있어요. 모두 웃음. 고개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지만 결국 산을 넘어왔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질문자는 대성공을 했습니다. 그 고비를 넘기고 살았습니다.